어우. 지금 약간 어프로치가 걸렸어요.
저도 아까 좀 걸려가지고
야, 이거 느낌이 이제 쌓여지는데. 자, 이제 두 번째 게임 왔어요. 볼은 계속 똑같은 볼로 칠 거예요.
우레탄 볼로 계속 쳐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먼저 쳐야 되는데, 그래도 첫 번째 게임 이렇게 붙어봤잖아요. 어땠어요? 느낌이?
실업팀은 다르다라는 걸 확실히 느꼈습니다.
저보다 잘 치는 선수들이 실업팀에는 30명 더 있어요.
벽이 확실히 높은 걸 느꼈어요.
대학교 들어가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디 학교 들어가기로 했죠?
경북대학교 입학하기로 했어요.
아, 경북대학교 입학하기로 했어요?
네.
아, 경북대학교 학생들하고도 볼매가 쏜다를 진행을 했었는데, 경북대학교 아주 명문 대학교인데 가면은 에이스 자리,
네. 네. 잘 모르겠습니다. 1학년은 일단
아유, 1학년이어도 에이스 자리 딱 꿰차야죠.
저 대학 무대를 한번 경험을 해봐야 되니까.
두 번째 게임은 제가 먼저 또 치겠습니다. 277점을 쳤는데 제가 졌어요. 야, 이거 느낌이 이제 쌓여지는데 라인이 지금 완벽하죠?
네, 몸이 좀 풀린 것 같습니다.
몸이 좀 풀렸어요?
네.
어우. 지금 약간 어프로치가 걸렸어요.
저도 아까 좀 걸려가지고.
2021년 청소년 국가대표 1등 났습니다. 지금 라인이 딱 나오니까 지금 틈이 없어졌어요.
오.
볼링이 흐름이 있어요. 이렇게 한 판 지게 되면 이런 팀들이 있습니다. 어디 가셨어? 갑자기 누가 들어가 있는 거 아니죠?
아, 밖에 계신 것 같습니다.
그죠? 우리나라 고등학교 남자 선수들이 이 피지컬이나 이런 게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따라가야죠? 다 넘어가네요?
핀 액션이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약간 할 말을 잃었는데 볼이 좋아요.
볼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무슨 볼을 쓰고 있죠?
해머의 블레이드 우레탄 쓰고 있어요.
스텝 있어요?
스텝 없어. 아직 스텝 없어요.
차우스 스텝이에요?
네.
엄마가 뚫어주는 거?
네.
한 번은 힘이 서야지 저한테 기회가 오는데 지금 핸디 15점이 있기 때문에 힘이 한 번 서도 저는 계속 스트라이크를 쳐야겠네요.
좀 쳐가지고.
아.
지금 레인 변화가 이제 조금 온 것 같아요. 아까 4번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을 투구를 해도 잘 들어갔는데 지금 너무 나갔더니 잡혀버리네요. 아까 3번 레인에서 10핀이 좀 늦게 나가서 그거를 조금 조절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어프로치 올라가기 전에 혼잣말 했죠?
네. 네.
무슨 말 했어요?
아, 핀이 좀 전에 불안하게 나가가지고 스탠스를 조금 조정할까 아니면 그대로 칠까 하고 혼잣말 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아까 10핀이 늦게 나가가지고 살짝 지금 조절을 했어요?
네. 네.
올라왔어요.
네. 결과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바깥쪽에 바로 되어가지고 확 지금 잡힌 거죠.
네.
생각하는 볼링을 또 하네요. 제가 이런 또 볼링 좋아하는데 고등학교 1등 다워요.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은 기회를 줬거든요. 쳐야 됩니다. 기회가 왔을 때 쳐야 되는데 지금 라인이 완벽한데요? 그죠?
레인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레인 좋은 것 같죠?
네.
이 볼링장 어렵다고 얘기했는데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네. 생각이 좀 바뀌었습니다. 네. 몬트리올 패턴이 좋은 패턴이어서.
갑자기 아, 뭐지? <laughs> 그죠? 몬트리올 패턴이 점수가 많이 나오는 패턴이잖아요.
네. 네.
제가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면 249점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조용호 학생이 핀이 서야 되는데 라인상으로는 솔직히 핀이 스페어 처리만 하면 제가 이길 수도 있는데 그런 상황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7핀이 남을 뻔 했다가 7번 핀이 아쉽게 넘어갔는데 저런 상황 때문에 이기고 가도 엄청 신중하게 쳐야 됩니다. 진짜 볼링이 끝까지 어떤 상황이 진짜 일어날지 모르거든요. 일단 저는 여기서는 무조건 스트라이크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따라갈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아까 10핀이 남아가지고 조금 더 회전을 강력하게 줬는데 조금 위험했어요. 이번 스트라이크는 너무 두껍게 스트라이크가 나와가지고 조금 불안해서 허리를 많이 꺾었습니다. 제가 이제 9, 10을 치게 되면 무조건 한 방은 더블은 지금 만들어 놔야 되는 상황이에요. 저도 긴장이 돼요. 지금 심박수가 막 올라가고 있어요. 130까지 올라갔어요.
네.
저도 똑같아요. 사람이에요. 지금 긴장 많이 될 거예요. 치면은 스페어 처리만 해도 되거든요.
이 3번 레인에서 핀이 조금 지금 힘겹게 나가잖아요.
부정성하고
힘겹게. 어떻게 ten pin을 빼려고 생각을 하고 쳤어요?
반쪽에서 한쪽씩 계속 올렸다 내렸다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아, 반쪽까지 조절해요?
네.
오. 일단 저는 무조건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다 쳐야 되고요. 제가 스트라이크를 다 치면 조용호 학생은 카바 오버입니다. 핸디가 있기 때문에 어정쩡해요. 제가 만약에 스트라이크를 여기서 치게 되면 스페어 처리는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조용호 학생이 핀 미스가 나오게 된다면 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핀을 확실하게 끝까지 쳐야 됩니다. 일단 조용호 학생한테 핸디가 15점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핀 미스를 하게 되면 질 수도 있고요. 무조건 스트라이크 치면은 지금 오버고요. 9 카바 7개 치면은 동점이거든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지금 저 핀은 스페어 처리를 하고 8핀만 치면은 됩니다. 7핀 치면은 저랑 동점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기게 되는 겁니다.
둘, 칠!
조영선 249점, 조용호 학생 핸디까지 252점으로 또 승리를 거뒀어요. 그래서 조용호 학생이 일단 두 판을 이겼기 때문에 광남고등학교가 10만 원을 획득했습니다. 지금 10프레임에 8개만 친다는 걸 알고 들어갔어요.
네. 네.
근데 어떤 마음으로 투구를 했어요?
라인이 그래서 포켓에는 계속 들어가서 좀 믿고 쳤는데 마지막에 안쪽 미스를 했는데, 네.
그죠? 지금 치고 나서 아! 했잖아요.
네, 너무 좀 많이 안쪽 미스였는데 잘 받아줘가지고 좋은 결과 이룰 수 있었어요.
저랑 이렇게 붙게 되었는데 소감이 어땠어요?
네. 너무 재밌었고요. 일단 고등학교 졸업하기 전에 이렇게 좋은 추억 만들고 갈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좋은 추억 만들어준 우리 코치님한테 그래도 한 말씀.
지금 3년 동안 저희 이렇게 부족하지만 잘 보듬어 주시고 실력 이렇게 많이 키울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학 가서도 좋은 모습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선수가 또 남았잖아요.
네.
광남고등학교의 주장, 대통령기 전국볼링대회 개인전 1위. 아, 여기 잘 치는 선수들이 너무 많네요. 한번 불러볼까요?
은재야 나와.
아, 조원재 학생, 광남고등학교 주장이에요. 마지막 주장입니다. 오늘 이제 4게임을 관전을 했잖아요. 지금 어때요, 느낌이?
너무 잘 치십니다.
두 게임 남았잖아요. 어떤 각오로 임할 거야?
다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원재 학생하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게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laughs>
오프닝 다시 찍으면 안 되나요?
왜?
아, 좀 거들먹거리고 조금.
아니야, 아니야. 아주 좋게 나왔어. 지금 잘 쳤잖아.
그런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태도랑 볼링 실력은 상관이 없기 때문에.
아, 괜찮아. <laughs>
잘 모르겠어요.
아니, 어차피 잘 끝나가지고 괜찮아.
네.
그러니까 소감하고 그 얘기 한번.
조영선 선수랑 이렇게 의미 있는 시간 보내서 너무 좋았고요. 운 좋게 두 판 다 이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마련됐으면 좋겠고요. 다음 선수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몰래카메라인가요? 안심시켜 놓고 지금 갑자기 다 너무 잘 치는데.